안녕하세요, 소피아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게 뭘까요? 요 녀석은 찐덕이. 찐덕이인데 원래는 요게 덮여져 있어야 하죠? 이렇게. 그럼 근데 제가 잘못하고 놀다 보니까 요게 빠졌어요. 그래도 사람들은 맨날 다른 포도송이 해부 보면은 다 이거 한 번씩 보여주잖아요. 그래서 저는 쿨하게 안 보여주기로 결정했어요. 그래서 저 오늘은 2편으로 지금 해볼 거예요. 2탄이야, 2편이에요. 2탄은 보다시피 1탄 찍고 그 다음에 이어서 2탄을 찍는 거예요. 하지만 1부, 2부 그런 식으로 1탄, 2탄이 있는데 1편 찍고 2편 찍는 게 아니라 1편, 2편은 1편 찍고 그 다음에 조금 있다가 2편으로 새롭게 발전해서 찍는 거예요. 아닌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일단 찍어볼게요. 일단 으아, 저번처럼 액체괴물이 나오는데 살짝 밖에서 녹았어요. 그래서 액체괴물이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액체괴물은 액체괴물이, 아, 젤리괴물이구나. 젤괴. 짜자. 진짜 완전. 사실은 제가 이거를 어떻게 샀냐면요. 이게 제 친구랑 요번에 리우올림픽 하잖아요. 그래서 제 친구는 빨강색 갖고 파랑색, 저는 파랑색 갖기로 해서 이렇게 올림픽으로 그 태극기로 가졌어요, 저희가. 근데 저는 그냥 터쳤어요. 제 친구는 아시다시피 무한의 도전이나, 아니, 무한의 계단 제 거 편 그런 거 보신 분 아실 거예요. 바로 말 안 해도 되면 무지개 마카롱이에요. 제 친구 무지개 마카롱도 구독해주세요. 근데 이게 진짜 처음에 딱 뜯치면은 얘가 이렇게 다 손에 묻어요. 그래서 방지용 짝짝이를 좀 많이 해야 된답니다. 됩니다. 짝짝이, 짝짝이, 짝짝짝짝이, 쫙쫙쫙쫙쫙쫙쫙쫙쫙. 아우, 아우, 이거 손에 너무 묻는 거 아니야, 이거.
하다 보니까 3분은 후딱 지나갔어요. 아까 전에 물 많았는데 이제 좀 괜찮아요. 근데 손에 묻는 거 빼고. 아우, 진짜 많이 묻어. 야, 뭐야 이게. 그냥 푸른 바다인데 이건. 지금 제 손이 심각하군요. 수술. 이 액괴는 수술 결정! 근데 문제가 지금 통이 어디다 넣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헐. 잠깐만. 일단 문제가 따로 있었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와우, 와우, 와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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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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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일단 저기 넣어볼게요. 포도송이 절개. 일단 지금 따로 문제가 있었어요. 일단 얘한테 수액을 맞히도록 하죠. 바로 무슨 수액이냐? 바다탱탱 포도송이 젤리괴물 수액! 응, 수액이 나왔어. 새로운 수액이 나왔어. 이렇게 수액을 맞춰줄게요. 색깔이 진짜 이상해. 똥색이야, 똥색. 진짜 실제로 보면 더 똥색이에요. 더 똥색. 화면은 그나마 똥색이 아닌 걸로 보이는데 화면을 아니게 보면은 진짜 똥색이에요. 제가 빨리 섞어 올게요. 저는 지금 편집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저는 그냥 제가 손으로 화면에서 안 보이게 아주 빨리 섞는 거랍니다. 와, 이 물을 부어서 수액을 또 맞추자. 헐. 포도송이 수액이랑 일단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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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다시 찍을게요. 진짜 완전 방금 우당탕이었어. 이렇게 제 절개랑 같이 이렇게 섞어줄게요.
찐덕찐덕하군. 섞어. 바다 수액만 맞췄으면 됐는데. 헛, 헛, 둘. 으아, 난장판이야, 이씨. 짜증나. 자, 떼야, 떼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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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응, 응. 되고 있어. 근데 냄새가 너무 안 좋아. 하지만 액괴는 손맛으로 느끼는 거니까. 옆에 흘린 것 좀 청소하고 올게요. 여기. 청소하고 왔는데 좀 찐덕거려. 안 되겠어. 다른 마블링 수액을 맞춰야겠어. 마블링 수액은 마블링 젤괴. 액괴 살리기 대작전! 대작전을 벌이고 있어요, 지금. 제가 저희 집 앞에도 막 마블링 액괴 제가 저번에 후기 올렸던 게 막 있더라고요. 그거 살다가 그냥 친구랑 저기 포도송이 액괴 있다. 근데 제가 보니까 포도송이 액괴 하나가 마블링 젤괴 2배예요. 마블링 젤괴 하나에 2배예요. 그 대신 그건 마블링이 있잖아. 그건 얘는 액체 괴물 같고 걔는 젤괴고. 이만큼 수액을 더 맞추자. 근데 진짜 포도송이는 그냥 이렇게 막 액괴 막 살릴 때 짱인 듯 같아요. 왜냐하면은 묽은데 뭔가 PVAD 그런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 잘 뭉쳐요. 어쩌다 보니 8분이 지나갔네. 8분, 지금이 제가 영상 찍은 지 8분 20초예요. 21초 됐고 22초 됐고. 그냥 말 안 하고 찍죠. 10초 되면 끊을게요, 자동으로. 으아, 으아, 뭐야 이거. 뭐야. 근데 액괴 살렸어요, 제가 지금. 근데 지금 좀. 근데 저 지금 살짝 더 흐르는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때 우리 물씨가 나와주죠. 물 조금 더 넣고 제가 또 다른 걸 추가해 볼게요. 다른 것이 무엇이냐.
근데 화면 진짜 똥화질이에요. 지금 화면이 안 좋아요. 어잉. 화면에서 색깔이 막 진한 고동으로 보이는데 진짜 실제로 보면 연한 브라우니 색깔이에요. 그 아이라이너인가? 그런 거 할 때 딱 그 색이에요. 요거 어이구야. 본드 풍선을 넣어보자. 본드 풍선은 첨가가 안 됨. 첨가가 안 됨. 거의 10분이 다 돼가요. 그냥 11분에 끊을까? 그냥 11분에 끊어야지. 지금 10분이에요, 벌써. 이거 찍은 지. 뭐 바풍 그럭저럭하고 빨풍은 잘 되고 바풍도 잘 돼요, 좀. 근데 제가 못해서 그렇지. 그리고 몰드는 1초밖에 안 돼. 랩도 짱! 랩도 짱! 짱짱짱짱. 너는 짱짱맨! 다음 탄은 무엇이, 다음에 제가 영상 찍을 때는 액괴 영상 못 찍을 것 같고, 제가 요즘에 롤링스카이나 뭐 게임 종류를 많이 찍었어요. 그래서 제가 다음 탄에는 마크를 찍으려 그래요. 마크 좋아하는 분은 특히 잘 보세요. 그리고 저는 마크 네이버로 깔았습니다. 근데 그거 불법이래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일단 저 사촌 언니가 깔아준다 해서 깔았는데 그냥 몰라요. 전 잘못 없습니다. 전 마크 하고 싶어서 한 겁니다. 그럼 여기서 바풍 한번 하고 끝낼게요. 바이. 다음 마크에서 봐요. 아, 손 붙었다. 어떻게 치우지?